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아, 왜 내가 남자친구만 보고 살았을까요? 제가 너무 바보 같죠? 너무 사람을 믿으면 안 되는 걸까요? 제가 너무 부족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일을 겪는 거겠죠? 제가 너무 상대방에게 상처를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미안하다라고 한마디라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점이에요. 이렇게 결국은 모든 문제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식으로 결론을 내게 됩니다. 오늘 비난하기 악습이고요. 제가 어떤 인간이나 어떤 문제에 몰입에 빠지게 되는 과정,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원리라던가 그런 부분도 배울 수 있는 강의가 될 것 같아요. 비난하기 악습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많이 받습니다. 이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저를 찾아오시죠. 바람을 피우는 남자친구 때문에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 환승 이별을 해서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 여자들이 이제 그것들을 비난하거나 남자들이 아, 어떻게 너는 그럴 수 있냐 이렇게 비난하다가 헤어져서 저를 찾아오기도 하고요. 혹은 그 반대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죠. 여자 남자가 바뀐 일들. 그리고 뭐 이런 분들이 상담 치료를 통해서 심리 상담을 받다 보면은 특징들이 뭐 자기를 통제하려고만 드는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들도 있고, 그것을 원망하면서 커온 남자들도 있고 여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 염탐을 하고 중독 현상에 빠져 있고 이런 분들도 저한테 상담을 받죠. 근데 이런 분들이 우리 미르코의 생존연애 카페 내에서도 계신데, 상담할 때의 특징이 뭐냐면 자신에게 고통을 준 대상자에게 복수심과 비난하거나 비판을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스스로에게 비-, 잘못의 화살을 돌리고 스스로를 비난하고 비판을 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로 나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누군가의 잘잘못을 따지다가 마지막에는 자기 자신을 자책하거나 비판하고 자기 잘못으로 마무리를 짓죠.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아, 왜 내가 남자친구만 보고 살았을까요? 제가 너무 바보 같죠? 너무 사람을 믿으면 안 되는 걸까요? 제가 너무 부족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일을 겪는 거겠죠? 제가 너무 상대방에게 상처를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미안하다라고 한마디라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점이에요. 이렇게 결국은 모든 문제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식으로 결론을 내게 됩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자기를 비난하고 비판하면은 거기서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비난하고 비판하다 보면 내면 세계에 있는 자아를 욕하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자기 내면 세계에 있는 자아를 상처 주고, 그러면 내면 세계의 자아가 의기소침해집니다. 내면 세계의 자아의 역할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 세계를 통제하는 역할을 하고, 안 좋은 기억도 억누르고 트라우마도 억누르고 욕구들도 아 너는 올라가 너는 내려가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여러분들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컨트롤해주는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내면 세계의 자아를 욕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내면 세계의 자아가 의기소침해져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내면 세계의 자아가 무너져 내리니까 이런 행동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에 대해서 더 자세히는 중독 현상에서 이야기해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 비난을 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기 비난을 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황농문 교수가 쓴 몰입이라는 책에서 이게 인간의 뇌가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어떻게 하는지 방식을 알 수 있게끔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시면 아, 이 사람들이 왜 비난을 하게 되는구나, 혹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좋아하게 되고 상사병에 빠지는 원인, 여러분들이 염탐을 하게 되는 원인, 이런 것들이 왜 발생을 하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 일 단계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 단계는 진행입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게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슈퍼마리오 게임이나 무슨 퍼즐 게임들, 이런 것들을 스테이지 일부터 하죠. 스테이지 일부터 하다 보면은 점점점 어려운 스테이지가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쉽다가 나중에 어려워지겠죠. 쭉 진행해 나가다 보면은 어려운 난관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제 보스를 만나거나 뭐 내가 깨기 어려운 어떤 미션을 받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 단계 문제 해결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문제 해결 단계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게임에서 내가 어려운 보스를 만나고 헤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얘 어떻게 깨지? 어, 얘 되게 어렵네. 진짜 어렵다. 아, 이거 포기해야 되나? 이런 식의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단계를 가죠. 보통 인간들은 문제 해결 단계에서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계속 진행하게 되고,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보통 포기를 하시면은 더 이상 머리 아플 일은 없어요. 근데 예, 뭐 게임처럼 쉽게 포기를 할 수 있으면은 포기를 하면 상관이 없는데, 사실 게임도 이런 원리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처음부터 어려우면은 빨리 포기합니다. 이게 lowball 테크닉이라고 저번 시간 강의에서 얘기해 드린 거랑 게임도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시간이나 노력, 투자를 하지 않으면은 빨리 포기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렵잖아요? 그럼 그 게임 안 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쉽게 만들어요. 쉽게 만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퀘스트를 깨가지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어렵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싶게끔 만들게 되는 거죠. 음? 이해되시죠? 저번 강의랑 이어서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쉽다가 나중에 시간도 많이 들이고 공을 들이다 보면 여태까지 내가 이 게임에 투자했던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느끼고 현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대부분 그 방법들을 조사하다 보면은 최고 쉽고 좋은 방법이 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쓰게 만들기 위해서 요렇게 lowball 테크닉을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게임처럼 현질하면 되는 문제가 있으면 참 좋죠. 우리도 돈으로 해결하면 참 좋겠죠. 근데 이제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 대부분 이제 공부라던가 인간관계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 외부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수집을 해요. 인간들이 이런 문제 해결 단계에 딱 맞닥뜨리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행동을 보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로 해결을 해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면 외부로부터 필요한 정보들을 수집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재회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 행동이 어때요? 비슷한 케이스를 겪은 사람들을 보려고 하고 연구도 하고 자기도 그런 정보들을 참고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행동을 보입니다. 사 단계 외부 정보를 수집한 것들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수집하고 해결하려고 하고 외부 정보를 수집해서 또 해결하려고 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몰입 단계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빨리 해결이 되면 참 좋은데 이게 해결이 안 되게 되면 몰입 단계로 빠지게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패턴을 유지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의 뇌, 즉 내면 세계에 있는 자아는 어떻게 판단을 하게 되냐면, 아, 우리 주인이 이걸 반복적으로 계속 골머리를 안고 생각을 하는 거 보니까 이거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되게 큰일 나나 봐. 아, 이거 꼭 해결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몰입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심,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의 죽음과 같은 단계로 인식을 해요. 황농문이라는 사람이 쓴 몰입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심각하다고 생각하고 타점을 딱 돌파하는 순간 그 다음부터 몰입 상태에 빠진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식음을 전피하고 그 문제만 해결하려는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게 몰입 단계로 빠져서 그런 겁니다. 게임 중독이 생기는 게 바로 이래서 그런 거예요. 자기가 어느 정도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그 사점을 딱 지나가는 순간부터는 그 게임에 빠져서 계속 해결하려는 행동을 보이게 되는 거죠. 뇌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재회를 하는 거나 짝사랑을 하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안 보면은 상관이 없는데 계속 보고 생각하고 걔 때문에 계속 머리 아파해. 그러면은 뇌는 어떻게 생각한다? 여러분의 뇌나 내면 세계의 자아는 어, 주인이 고민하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나 봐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회하려고 에스엔에스 들락거리고 그죠? 그 사람 염탐하고 이런 행동을 하게 되면 계속 뇌는 아, 이걸 해결해야 되는 문제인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상사병같이 행동을 하게 됩니다. 심하게 몰입 상태로 빠지게 되는 거죠. 제가 실제로 상담을 해본 결과 이제 헤어지고 나서 격한 피티를 받아 몸짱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봤는데 그러면서 더 멘탈이 부서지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격한 운동을 해서 몰입 상태에서 벗어난다라는 것은 가능할 수도 있긴 한데 완전 가능한 일은 아닐 수 있다라고 봅니다. 단순히 몰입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노력한다기보다는 건강하게 행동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나를 컨트롤하면서 몰입 자체가 잘못됐기보다는.